네.
여당 총선 패배 책임이 어디 있느냐 물어봤더니 윤석열 대통령 68%, 한동훈 비대위원장 10%인데 사람들이 대부분 윤 대통령 책임이라고 생각하나 봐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뭐 둘 다 책임이 있을 수도 있고 둘 다 책임이 없을 수도 있는데 저희가 질문을 어느 쪽이 조금이라도 더 책임이 크다고 보느냐고 이제 여쭤봤더니 10명 중 7분이 윤석열 대통령 책임이 더 크다. 그리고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뭐 10%밖에 안 됐습니다. 그리고 모르겠다는 분들도 이제 22.0% 이제 ARS 조사치고는 무응답이 많았는데요. 이 재미있는 거는 지지 정당별로 굉장히 차이가 좀 조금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그럼 국민의힘 지지자는 누가 책임이라고 많이 나왔어요?
국민의힘 그 지지자들도 윤 대통령 책임이 더 크다는 분이 45.1%로 거의 절반에 가까웠고, 근데 그 한동훈 위원장이 책임이 더 크다는 건 9.6%밖에 안 되고, 그래서 이제 뭐 한 거의 5배 이상 차이가 났는데, 이제 좀 특징적인 거는 또 그만큼 비슷한 45.4%는 잘 모르겠다고 응답을 했어요. 그래서
국민의힘 지지자는 잘 모르겠다, 누구 책임인지.
그게 반 정도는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아무래도 좀 대답하기 곤란하셨겠죠.
한동훈 위원장을 그러면 아직까지 이렇게 버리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한동훈 위원장 책임이라는 게 만약에 70%가 나왔으면 한동훈 위원장이 책임지고 뭐 앞으로 정계 은퇴를 한다든지 해라는 목소리로 이어질 텐데, 지금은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잘못으로 다 몰아가 버리면 한동훈 위원장은 좀 공간이 생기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일단은 그 정권 심판론 때문에 선거 결과가 이렇게 됐다라고 다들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 책임이 크다라는 게 이제 대세잖아요. 근데 한동훈 위원장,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사실 또 한동훈 위원장이 연말에 그 구원 투수로 등판을 해서 기대를 좀 가졌잖아요. 그리고 차기 대선 뭐 후보 1등으로도 막 나오고 했기 때문에 선거 결과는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 이제 전 비대위원장이죠. 기대를 아직 갖고 계신 분들이 상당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 조사 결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국민의힘 차기 당권주자 적합도 유승민 26.3, 한동훈 20.3, 안철수 11.6, 나경원 11.1 이런 순서로 나왔는데요. 권성동 의원은 왜 들어갔어요, 여기?
이제 또 친윤의 핵심 중에 한 명이고, 지금 뭐 여러 기사에
아, 좀 저는 납득이 안 가는데요. 권성동 의원이 대권 주자입니까? 당권 주자입니까?
뭐 용산으로 가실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제 보는 이게 보기를 넣은 게 당심의 윤석열 대통령이 뭐 측근으로 분류되는 이 권성동 의원이나 권영세 의원이 어느 정도 지지를 받을 것인가도 좀 궁금해서
네. 근데 제가 이 조사 결과를 보니까 유승민 전 의원이 26.3% 1위라고 봤더니 더불어민주당 지지자의 40%가 유승민 전 의원을 당권 주자 적합하다 이렇게 응답을 했고, 국민의힘 지지자는 5.1%밖에 안 되더라고요. 국민의힘 지지자만 놓고 본다면 이게 제일 중요할 텐데 한동훈 44.7, 나경원 18.9, 안철수 9.4예요. 역시 국민의힘 지지자는 아까 총선 패배 책임론도 한동훈한테는 어느 정도 차단을 시켜줬잖아요. 그러면서 여전히 차기 당권주자 적합도도 한동훈이 44.7, 국민의힘 지지자 사이에서 가장 높은 것은 한동훈의 뭐 다음 대권에 대안이 없다고 생각해서 그런 걸까요?
뭐 현재로서는 그렇죠. 기존 이제 중진들 가지고는 뭐 당의 미래가 없지 않겠냐 뭐 이런 생각들, 예, 좀 뭐 그런 생각들이 있으실 거고 어쨌든 새로운 카드 그리고 직전까지 이제 당을 이끌고 그 좀 위기에서 구원한 구원투수 같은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홍준표, 나경원, 안철수
근데 이제
옛날에는 보면 민주당 지지자들이 굉장히 전략적인 여론을 형성했다라는 그런 흐름이 있었는데, 그래서 노무현도 광주에서 밀어올려서 대통령 후보를 만들고, 최근에 보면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이준석을 당대표로 뽑아주질 않나.
예, 예,
그러니까 한동훈을 지금 이런 여론조사에서까지 한동훈을 지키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의 마음이 읽히잖아요.
예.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요즘은 옛날 민주당 지지자보다 못지않게 혹은 더 이상 전략적 판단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이준석 이번에 의원 당선됐죠. 당대표 뽑힐 때 깜짝 놀랐어요.
음. 아니 요즘은 뭐 여야 가릴 것 없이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게 정치 관심도나 정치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으셔가지고 뭐 전략적으로 많이 생각을 하시죠. 그거는 뭐 차이가 없다고 봅니다.
네.